바라바. 글 김종두, 그림 김덕래. 한 시간 정도 지나자 한 사람을 데려왔다. 그의 이름은 요한, 예수의 제자라고 했다. 사도 요한님, 바로 이분입니다.
아,
형제가 바라바인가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에 대해 알기 위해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중이라고요?
예, 지난 유월절 빌라도의 법정에서 그분과 함께 서 있던 죄수가 바로 접니다. 그분은 당시 죽기로 예정된 절 대신해서 죽으셨죠. 그런데 그분에 대해서는 아는 것이 전혀 없어요. 그분은 어떤 분입니까? 왜 저를 대신해서 죽으셨죠?
형제여, 당신은 정말 복된 사람입니다. 이곳이 어떤 곳인지 아세요?
예? 여긴 베들레헴의 한 여관이 아닙니까?
혹시 저 밖에 마구간을 보셨나요?
예, 도착했을 때 보았죠.
그 마구간에서 바로 당신이 알고 싶어 하시는 분이 태어나셨어요.
그렇군요.
당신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분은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예? 부활하셨다고요?
그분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죠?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서 하늘로 승천하셨어요.
그럼 사도 요한님은 그 현장에 함께 있었나요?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하늘로 올라가신 모습을 본 증인들입니다.
그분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메시아란 말인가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왜 대신해서 죽으신 겁니까?
당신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은 본래 자신이 지은 죄값으로 죽임을 당할 사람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죽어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지옥불에 던져질 존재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예.
당신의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지불하신 겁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사실을 믿으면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인가요?
그렇습니다. 혹시 여기에 70인역 성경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70인역 성경은 히브리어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것으로 당시 널리 읽히고 있었다.
당신도 유대인이니까 어릴 적부터 모세오경을 읽었겠군요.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잘 기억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 말씀은 곧 여자의 후손이 사단을 멸망시키고 믿는 자들을 구원하신다는 뜻입니다. 그 여자의 후손이 바로 당신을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란 뜻입니다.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바라바 형제는 그 자리를 피했지만 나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는 모든 과정을 지켜보았습니다. 더러운 위선자!
어서 걸어라, 어서! 이 사기꾼 녀석아!
지친 몸으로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 오르시기까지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의 욕설과 저주와 비아냥거림을 들으면서 결국엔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넌 사기꾼! 귀신 들린 놈이 확실해!
어서 죽어버려!
자칭 유대인의 왕, 구원자야, 어서 스스로를 구원해 보라고.
모두 물러서라! 가까이 오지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야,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자기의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저는 그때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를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오 주님, 나의 그리스도시여! 바라바 형제여, 우린 모두 죄인입니다. 사람 중에서 죄인이 아닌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결국 우리는 모두 죄 때문에 죽게 되는 것입니다. 사망 이후엔 둘째 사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죄의 쾌락을 즐기다가 지옥의 불구덩이에 떨어질 존재입니다. 그런데 심각한 것은 사람들이 지옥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기 전에 말씀하셨어요.
다 이루었다.
바라바 형제여, 예수님은 당신의 구원을 다 이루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제가 그런 은혜를 받을 자격이 있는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은 것으로 모든 게 끝났다면 우리에겐 아무런 소망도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선 죽음에 머물러 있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부활과 저는 무슨 상관이죠?
당신도 예수님처럼 생명으로 부활하게 됩니다.
아, 예수님! 주님!
저도 막달라 마리아가 우리에게 와서 그 사실을 전해주기까지 믿기 어려웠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그게 무슨 말이오?
정신이 이상한 거 아니야?
그 당시엔 저도 솔직히 그녀의 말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슬픔이 너무 깊기 때문일 거야.
봤다니까요, 정말.
그런데 우리가 식사를 하고 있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겁니다.
평안하느냐?
예수님!
예수님! 저를 비롯한 제 동료들 모두 주님과 함께 음식을 나누면서 대화도 나누었습니다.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지 않고서는 믿지 못하겠다던 도마의 궁금증에도 주님은 확신을 주셨습니다.
주님, 진짜군요.
손과 발에 대못이 박혔던 자국과 몸의 창자국을 봤습니다.
너는 나를 보았기에 믿는구나. 그러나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자들은 복이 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부활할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은 사람인 동시에 하나님이십니다.
아,
예수님은 우리들과 함께 계실 때 이미 부활에 대해 여러 번 말씀하셨었죠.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리라.
예수님의 부활은 사망 권세를 이긴 사건으로 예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렇다면
첫 열매가 맺으면 이어서 많은 열매가 맺히듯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들도 모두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우리 영혼만이 아니라 흙으로 돌아간 우리 몸도 부활하는 겁니다.
영혼만이 아니라 우리 몸도 부활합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 40일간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셨죠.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너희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라.
그리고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감람산에서 제자들과 만나셨죠. 예수님은 다시 오시겠다는 재림을 약속하시면서 구름 가운데 올라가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우리는 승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진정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이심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주시여, 마라나라!
승천하신 예수님은 현재 무엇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주와 교회를 성령으로 통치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승천 이후 저희 제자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에 힘쓰기 시작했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옵소서.
마침내 오순절에 성령이 임했고 우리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이 일 또한 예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그대로 된 것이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보내실 성령을 기다려라.
예수님을 죽이라고 외쳤던 무리들이 복음을 듣고 주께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시오. 그분의 품은 넓으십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죄를 용서받으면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이요.
교회는 더욱더 힘을 얻었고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더 멀리 주님의 복음이 퍼져나갔습니다. 예수쟁이 잡아들여라!
이미 국경으로 도망쳤습니다. 이웃나라에 복음을 전합시다.
이런 핍박 때문에 도리어 복음이 더 멀리 전해지게 되었어.
생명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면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바라바 형제여, 예수님은 창조주요 구원주이시며 최후의 심판자입니다. 세상은 권력자들이 역사를 움직이는 것 같지만 예수님이 역사의 시작이고 마지막이십니다. 온 세계의 복음이 증거되면 약속대로 주님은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이 세상은 종말을 맞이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그날이 바로 신자들의 구원이 완성되는 날입니다. 반대로 불신자들에겐 무서운 최후의 심판이 임하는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역사 속으로 오실 땐 아무도 몰랐었지요. 이런 마구간에서 메시아가 태어날 리 없지.
그럴 거야.
그러나 다시 오실 때에는 모든 이가 보는 가운데 만왕의 왕으로 오십니다. 그날의 천사들의 호의를 받으면서 낙원에 있던 성도들을 수행하고 영광의 왕이요 심판의 주로 오시는 겁니다.
그땐 부활한 모든 인류가 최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최후의 심판을 통해서 악인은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는 형벌을 받게 될 것이며 의인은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새 하늘과 새 땅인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성도들의 죄값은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지불해 주셨기에 의로운 자로 인정되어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바라바 형제여, 당신은 이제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유일한 구원주라고 믿으십니까?
예, 진심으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며 내 생명의 구원자이십니다.
당신의 고백은 성령님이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임을 믿습니까?
아멘! 믿습니다.
바라바 형제여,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들은 당신의 회심으로 인해서 더 큰 힘을 얻게 되었어요. 요한은 그곳에 모인 사람들 앞에서 바라바에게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었다.
이제 당신은 진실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오 하나님, 주께 감사드립니다.
그 후 바라바는 사도들의 제자가 되어 유대 지역을 다니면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온몸으로 전파하면서 살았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원주로 믿으면 저처럼 구원을 받습니다.
독자 여러분, 바라바의 이야기는 곧 나의 이야기이며 바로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새 생명을 얻으십시오.
아멘. 살펴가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죽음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일서 5장 12절 말씀.
당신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순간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시작될 것입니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만화와 영상을 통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온 세상에 가득하게 하려고 출항했습니다. 바른 신학에 기초한 다양한 기독교 전도 콘텐츠를 제작 보급함으로 세계 복음화와 다음 세대를 진리로 인도하기까지 가툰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